최근 배우 조진웅 씨가 십 대 시절 중범죄에 가담해 소년범 처벌을 받았다는 사실이 뒤늦게 알려지자 조 씨는 모든 질책을 수용한다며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은퇴가 당연하다는 반응이 있는가 하면 일각에서는 소년범 이력을 문제 삼는 건 부적절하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이혜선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사 년 말죽거리 잔혹사로 영화계에 입문한 배우 조진웅. 이후 범죄와의 전쟁, 명량, 독전 등 영화는 물론 시그널 등 티비로도 영역을 넓혀 활발한 연기 활동을 해왔습니다.
건물 뒤편 맹루에 농가 소년범 죽이고 자살한.
하지만 십 대 시절 중범죄로 소년원 처벌을 받은 사실이 논란이 되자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조 씨는 입장문을 통해 과거 불미스러운 일로 모든 분들께 실망을 드린 점 머리 숙여 사과드린다며 모든 질책을 겸허히 수용하고 오늘부로 모든 활동을 중단하고 배우의 길에 마침표를 찍으려 한다고 밝혔습니다. 조 씨는 이것이 지난 과오에 대해 제가 져야 할 책임이자 도리라고 생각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앞서 한 언론은 조 씨가 고등학교 시절 차량 절도와 성폭행 등의 혐의로 소년원 생활을 했고 무명 배우 시절 극단 단원을 폭행하고 음주운전 전력도 있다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민호 씨도 마찬가지지만 다른 현장들은 처음 작업을 하는 작업의 설레임. 영화라는 작업을 시작할 때 매주 헐리우드 블록버스터 치열한 싸움.
소속사는 소년범 사실은 인정하면서도 성폭행과는 무관하다고 해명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형사나 독립투사 등 정의로운 역할을 많이 해온 배우다 보니 비난 여론은 가라앉지 않았고 결국 은퇴를 선택했습니다.
힘이 굉장히 그래서 뭐 백구십.
법조계 일각에서는 이번 사태를 놓고 과거 소년범 이력을 문제 삼는 건 부적절하다는 주장도 제기됐습니다.
그런 소리 하지 마. 무슨 미식가야 그냥.
한인섭 서울대 법학전문대학원 명예교수는 처벌을 하면서도 개선 가능성을 높여 범죄의 길을 가지 않도록 하는 게 소년사법의 특징이라며 그 소년이 어두운 과거에 함몰되지 않고 수십 년간 노력하여 사회적 인정을 받는 수준까지 이른 것은 상찬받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인터넷을 중심으로는 본인이 잘못해 퇴출되는 것이면서 왜 거룩한 척 은퇴를 이야기하냐, 그런 과거가 있으면 조용히 사는 게 맞는 거 아닌가, 피해자 입장에서 생각해봐라 등 싸늘한 반응도 이어졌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혜선입니다.